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로 공수처에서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려는 시도가 있었어요. 그런 거를 좀 젊은 세대로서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
정말 어이가 없었고, 공수처는 내란 수사에 대한 권한이 없는 걸로 아는데 이렇게 불법적인 행동을 하는 거에 있어서 이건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좀 더 뉴스 말고도 더 직접적으로 많은 걸 알아보면은 직접 깨달을 수 있는데 자기 사는 거에만 급급해서 정치에 관심 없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생각보다 우리나라를 지키려는 사람이 정말 많다. 정말 깨어있으신 분이고, 정말 저 어제 한 시간 있었는데 그 너무 힘들고 <laughs> 집 가니까 온몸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은 정말 밤을 새시고 막 온몸으로 막는 걸 보시면서 더 젊은이 청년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같은 윤씨로서 <laughs> 절대 지지 않고 열심히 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죠. 개인적으로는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선동하고 흘러가는 대로 그저 따라가는 그런 모토가 청년 세대들 가운데 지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이 힘내십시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아, 신의 한수 그라운드씨 구독하고 나오게 됐습니다. 우리는 뭐 좌편향된 세상에서 가서도 지금까지 우리는 어렸을 적부터 아주 힘들게 살아왔으니까 우리 세대는 견딜 수 있지만은 우리 자녀 세대는 이런 그런 상황을 맞으며 견뎌낼 수 있을까 과연. 그래서 우리 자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전에 전광훈 목사님 티비로 유튜브 통해서 봤을 때는 표현이 좀 과격해서 아, 굳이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가 있을까 했는데 지금 지나온 사건들을 보면은 충분히 그렇게 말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 뉴스에서는 계속 좌편향적으로 계속 이렇게 나오는데 전광훈 목사님은 팩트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는 유튜브로만 보는데 현장에 나와서 직접 응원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대통령님 힘내세요. 우리가 끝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
공수처 해, 해체, 민주당 해산, 그리고 탄핵 반대, 윤석열 대통령 힘내세요. <laughs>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뭐 애초에 수사권이나 그런 거는 경찰이나 검사나 할 수 있는 건데 공수처에서 멋대로 한 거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집에서 뉴스 보면서 세상 참 잘 돌아간다 이 생각을 하다가 이제 어르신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이제 젊은 사람들도 필요하다 해가지고 윤석열 계엄령 때 중국 드론으로 미국도 막 태국 함대 그 찍히고 막 그랬잖아요. 윤석열도 찍혔다고 하던데 미국이 그런 상황인데 우리 한국이 과연 안전할까 그 생각도 들기도 하고, 뭐 제가 얼마나 힘이 있겠냐마는 한 명이라도 좀 나와서 좀 사람을 채워 나가가지고 나중에 언론사에서 만 명 이상 모였다라는 걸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해서 나왔습니다.
몇몇 제 친구들도 뭔가 정치를 알지 못해도 사회생활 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라고 하는데 사회의 흐름은 정치가 무관하다라고 저는 보진 않거든요. 대통령이 어떤 정책을 펼치던가 하는 거에 따라서 사회가 많이 변하고 환율도 많이 변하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지고 뉴스도 좀 걸러낼 건 걸러내고 많은 우파 유튜브를 좀 진실을 알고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확실히 어, 전광훈 목사님께서 그 광화문 집회를 한 번 더 하셨던 그 과거가 있잖아요. 그때는 솔직히 저도 잘 와닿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민주당이나 그런 곳에서 선을 많이 넘은 거 보고 확실히 이미지가 변할 것 같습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은 젊은 사람들도 많이 이미지를 바꾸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제가 처음 와봤는데 젊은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꿋꿋하게 버티시고 윤석열 화이팅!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했겠지만 좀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고요. 저쪽에서 하는 논리가 영장이 나왔으니까 법원에서 인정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공수처가 애초에 수사권이 없는데 영장을 청구해서 그게 바로 발의됐어도 어차피 수사권이 없는 사람이 한 건데 이게 어떻게 효, 법적 효력을 가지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그 영장 발부해주신 재판관분께서 백십 조랑 백십일 조 그거를 이제 제외한다고 이렇게 말했는데 법을 수호하셔야 되는 분께서 뭐 법을 자기 마음대로 입맛대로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자체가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처음에는 솔직히 이번 계엄 터지고 나서 또 선동에 불타오르는 걸 보고 처음에는 약간 좀 아 이게 민주주의의 단점인가라는 생각도 좀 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선동되고 이렇게 되고 나면은 뭐 민주주의는 대중의 힘이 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대중들이 틀리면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그분들도 약간 좀 피해자이지 않은가. 애초에 그런 것들을 제대로 알리는 것들이 좀 언론이나 이런 곳의 역할인데 언론이 너무 편향적이니까 사람들이 그런 이제 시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지 않나. 언론이 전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예전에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태극기 집회 나갔기 때문에 크게 다르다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목사님이 하시니까 조금 기독교적인 분위기고 좀 약간 아재 분위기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우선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이런 집회를 즐기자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어떤 뜻을 가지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뭐 즐길 게 없어서 분위기가 약간 좀 나이 들은 분위기일 것 같아서 안 나온다는 건 조금 변명이라고 생각은 들어요. 물론 뭐 강제로 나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지만 정말 나라를 지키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은 이제 그런 게 최우선은 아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저희가 이렇게 지금 열심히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거의 매일매일 그리고 주말마다 나와서 집회에서 메시지를 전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화이팅!
전에도 막 나쁜 이미지는 아니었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서 앞으로 더 열심히 참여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대통령 화이팅!
어 일단 마음이 너무 안 좋았고 공수처가 지금 불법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마음이 너무 아, 너무 아파요. 왜냐면은 어 저도 선동을 당했었죠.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선동을 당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시위에 나오기 전에 부모님이 뭐, 많이 뭐라 하셨어요. 왜 굳이 그런 데를 가냐. 근데 저는 선동 안 당했어요. 왜냐면은 그런 뉴스를 안 보고 참된 유튜버들을 봐서 진실을 알게 된 거죠. 어, 지금 많이 힘드시겠지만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하느님과 함께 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God bless you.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네, 수사 권한이 없는 공수처가 사법부에서 불법 체포영장을 받아서 지금 말도 안 되는 예, 일을 벌인다고 생각합니다. 어, 엠비씨랑 제이티비씨 같은 좌편향된 그런 미디어에 노출이 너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좀 더 사실에 입각을 해서 좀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본인들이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선동되는 그저 뭐 설이잖아요. 다 설에 흔들리지 말고 팩트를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실 미디어에 비춰진 전광훈 목사님을 좀 접해서 조금 그랬었는데, 요번에 사실 전광훈 목사님이 이렇게 주최를 안 하셨으면 보수층마저도 이렇게 좀 흔들리고 이렇게 빨리 결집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너무 애국자이신 것 같고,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저희가 끝까지 함께 같이 싸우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체포영장이 발부된 과정을 보면은 누가 봐도 납득할 수 없는 과정인데 그거를 가지고 나라 대통령을 체포하러 갔다는 것 자체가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제 계엄이 있고 나서 대학생들이 갑자기 이제 시국 선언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근데 이제 본인들 선배들이 계엄에 맞서서 무언가를 했다는 거에 그 자부심을 느끼면서 똑같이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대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느 쪽에 서야 될지 대학생들이 확실하게 분별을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대학생들이 많이 깨어났으면 좋겠고, 또 언론이 하는 말만 듣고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 이제 정치에 관심이 없었던 청년들이더라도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는지 그리고 당헌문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는 본인들이 스스로 팩트체크를 해갖고 올바른 판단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집회에 나와서 확실히 느낀 게 그동안 이제 뭐 태극기 부대다, 안 좋은 프레임들이 계속 많이 씌워졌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제 이번 사태를 통해서 나와서 어르신들이 이렇게 왜 나라를 위해 지키는지, 추운데도 애쓰시는지를 눈으로 보니까 왜 그런지 알 것 같고, 지금은 이제 남녀노소 불문하고 전 국민이 뛰쳐나와서 나라를 지켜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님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그 다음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힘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지금 뒤에 보니까 간식차랑 커피차를 지금 직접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진짜 대단하신데 좀 어떤 심정으로 이렇게 하시게 되셨는지.
유튜브를 통해서 이 현장 상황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직장도 다니고 그래서. 근데 보니까 매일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밤새워서 여기를 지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정말 그분들을 이제 방송을 통해서 볼 때, 아, 정말 마음에 빚을 진 듯한 느낌? 저분들에게 뭔가 보탬이 될 수 있는 게 없을까? 나도 도와드릴 수 없을까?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푸드 트럭을 보내드려서 저분들 정말 힘내서 싸우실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에 이제 마련을 하게 됐습니다. 우선은 불법이고요. 공수처뿐만 아니라 정부 각료들 안에서 그리고 국회 안에서 어떤 배신이 일어나는 그런 것들을 볼 때 정말 우리 손으로 뽑은 윤석열 대통령을 국민이 직접 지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라는 게 정말 너무 마음이 아팠고요. 내가 뽑은 내 대통령을 내가 지키지 않으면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없구나. 절박한 마음으로 오늘 상황들을 보게 됐어요. 윤석열 대통령님 어떤 마음이신지 저희가 다 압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진심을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원하고 또 지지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과 함께 끝까지 싸울 겁니다. 저희도 끝까지 싸울 것이니까 윤석열 대통령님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